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님 반갑습니다. 동부노인복지관 트로트 강사 이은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제2강 트로트 댄스 수업을 시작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 운동과 본운동 그 두 가지 동작들을 다들 연습 많이 하셨죠? 그러면 그 부분부터 시작해서 오늘 또 새로운 동작까지 해서 한번 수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 운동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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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논에서 울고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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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숲에서 울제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길어 길어 기러기 북에서 오고 귀뜰 귀뜰 귀뚜라미 슬피 울건만 서울 가신 오빠는 소식도 없고 남은 입만 우수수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본운동 2탄 갑니다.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껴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롭지마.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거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껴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같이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네, 본운동 세 번째 동작 정동원의 릴리리 만만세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뒷모습으로 발동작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간주 부분부터 설명 들어갈게요. 첫 번째 간주, 오른발 왼발을, 오른발을 옆으로 가서 터치, 왼발을 옆으로 가서 터치를 반복을 하실 겁니다. 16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서 마찬가지 손을 같이 이제 하실 건데요. 오른쪽 발이 오른쪽으로 가면 같이 오른손이 같이 양손이 갔다가 오고 갔다가 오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할 때는 발은 똑같고요. 손만 둘, 둘 할 때 오른손을 귀를 스치고 손을 내리면서 터치. 마찬가지 왼쪽으로 갈 때 귀를 스치고 내리면서 터치. 아리랑 아리랑 예, 동작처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발은 오른쪽 왼쪽 하면서 16카운트 하시고 손은 오른쪽 왼쪽 그리고 이렇게 해서 총 16카운트를 하시면 되고요. 24카운트이기 때문에 한 동작을 더 가르쳐 드리면 오른쪽 왼쪽으로 가시면서 셔플로 가실 거예요. 아, 우리 어머니 셔플보다 차차차가 더 쉽겠죠? 차차차 오른쪽 사선 네, 45도, 차차차 45도, 차차차 45도, 차차차 이렇게 해서 8카운트 또 들어가실 겁니다. 그때 살짝 도포자락 잡듯이 이렇게 살짝 바지자락 잡으시면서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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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인트로 부분을요 24카운트를 하시면 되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24카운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해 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인트로 부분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A, B, C 부분을 천천히 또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A 부분은 32카운트, B 부분은 20카운트, C 부분은 16카운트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A 부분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동작 오른발을요. 앞으로 힐을 찍고 제자리, 왼발을 찍고 제자리. 오른쪽으로 가실 겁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터치. 이렇게 해서 8카운트인데 똑같은 동작이지만 왼발을 또 왼쪽으로 가실 겁니다. 자, 왼발을 찍고 제자리, 찍고 제자리, 왼쪽으로 가실게요. 터치. 어때요? 왔다 갔다 벌써 16카운트 배웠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찍고 제자리, 찍고 제자리, 오른쪽으로 가서 터치, 찍고 제자리, 찍고 제자리, 왼쪽으로 가서 터치. 이렇게 해서 16카운트. 다음에 오른발을요, 이쪽 오른쪽 사선으로 해서 걷고 걷고 해서 찰 겁니다. 왼쪽도 마찬가지 반복해서 가실 겁니다. 시작. 세 번째 동작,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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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마찬가지 이쪽 방향 반대 방향으로 해서 왼발 오른발 가서 차고. 이렇게 해서 8카운트. 마지막 동작은요, 마찬가지 처음에 간주처럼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이렇게 해서 또 16카운트. 총 32박자 동작인데요. 자, 다시 한 번 더 세 번째, 네 번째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손동작은 나중에 다시 제가 설명을 카운트 처음부터 끝까지 할 때 그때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번에는요, 그러면 A 부분을 32카운트를, 자, 32박자를 한번 다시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32카운트가 끝났고요. 이번에는 B 타임을 20카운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 어머님들이 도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16카운트 앞으로 오른발 가면 왼발 따라와서 찍고 왼발이 뒤로 가면 오른발 와서 제자리 찍으시면 됩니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예, 저번에 그 쨍하고 해뜰 날 할 때도 해봤죠? 자, 여기서 이제 한 바퀴를 도실 건데요. 오른쪽으로 한 바퀴를 돌 거예요. 오른발을 4분의 1턴, 왼발을 2분의 1턴, 다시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해서 놓으시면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예, full turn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마찬가지 왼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가서 왼발이 가면 오른발 뒤로 뒤에 가서 찍고, 오른발이 뒤로 오시면 다시 왼발이 찍으십니다. 이때 또 마찬가지 왼발도 4분의 1턴, 2분의 1턴, 다시 왼쪽으로 해서 4분의 1턴 해서 full turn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박자가 남는데요. 네 박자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해서 총 20카운트 동작이 끝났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러면 카운트를 해서 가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어때요? 좀 도는 게 어지러울 수도 있으니까 예, 천천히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 도는 게 힘드시면은 그냥 제자리에서 예, 박자를 제자리 걸음 하시면서 멈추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 이제 C 부분 예, 16카운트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텝, 차차차도 있지만 맘보 스텝이 있죠? 맘보 스텝을 똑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해서 하실 겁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맘보 스텝. 오른발 갈까 말까 제자리 와서 터치. 갈까 말까 제자리 와서 터치. 한 번 더. 갈까 말까 제자리 오고 갈까 말까 제자리 옵니다. 예, 요때 우리가 이제 또 카운트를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을 하실 건데요. 16박자 똑같은 동작이 반복되겠죠? 자, 그러면 손동작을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손으로 둘, 둘, 셋, 넷. 감사하다는 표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해서 인트로 부분 A, B, C 해서 다 배우셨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인트로와 A, B, C를 연결해서 카운트를 설명하고 음악과 함께 신나게 한번 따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인트로 부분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동작 음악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시 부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따라하시기 어때요? 즐거우셨나요? 그러면 저와 함께 음악과 함께 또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사랑을 얻었느냐, 돈을 벌었느냐, 무엇을 위해 달려왔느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 뒤돌아보니 빈손이더냐. 인생이 그런 거야. 모르는 게 정답. 안다면 대박 로또 당첨. 일일만만세. 몰라야 멋이지. 잘 살아온 거야. 여기까지 고생 많았다. 명예를 얻었느냐, 꿈을 이뤘느냐, 누구를 위해 살아왔느냐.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야. 헤매다 보니 빈손이더냐. 인생이 그런 거야. 모르는 게 정답. 안다면 대박 로또 당첨. 일일만만세. 몰라야 멋이지. 잘 살아온 거야. 여기까지 수고 많았다.
사랑을 얻었느냐 돈을 벌었느냐 무엇을 위해 달려왔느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 뒤돌아보니 빈손이더냐. 인생이 그런 거야 모르는 게 정답 안다면 대박 로또 당첨 일일만만세 몰라야 멋있지 잘 살아온 거야 여기까지 고생 많았다. 인생이 그런 거야 모르는 게 정답 안다면 대박 로또 당첨 일일만만세 몰라야 멋있지 잘 살아온 거야 여기까지 수고 많았다.
어떠셨어요? 어머니, 아버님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오늘 너무 즐겁게 운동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마찬가지 이 세 작품 이제 우리가 배웠죠? 이 세 작품을 또 다음 달에 제가 와서 같이 함께 또 즐겁게 하고요. 또 새로운 동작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다음 달에 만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사랑합니다.